돌아왔다. 집으로.
It's a beautiful day.
사실 너무 배가 고팠다.
도둑이야! 도둑, 도둑! 짠!
뭘 그렇게 어렵게 사냐.
그렇게 바쁘게 산다고 문제가 해결이 돼?
포기가 아니라 선택한 거야. 그래, 해보자. 다른 사람이 결정하는 인생을 살기 싫다는 마음 알 것 같다. 나는 이전과는 조금 다른 봄을 준비하고 있는 중이다. 리틀 포레스트.
여러분들도 스스로를 잃지 않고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날들로 가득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의미 있는 날이 되었습니다.